안녕하세요. 블록체인 Insight by 키웨스트입니다. 지금 시간이 한 8시 정도 조금 넘어선 시각인데요. 새벽에 제가 한 12시에 잠이 들어갔고 3시쯤에 일어났는데 아침에 이렇게 생각이 떠올랐을 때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전략이란 무엇인가 인데요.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자, 제가 존경하는 교수님 중에 마이클 포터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전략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주제에 대해서 아주 간결하게 정의를 내려놓으신 내용이 있었는데요. 전략이라는 것은 무엇을 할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 결정하는 것이다 라고 정의를 내려주셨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 전략이라는 개념은 전쟁에서 나온 개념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 어원이 제가 지금 이제 기억이 틀릴 수도 있겠으나 스트라고스라는 개념에서 출발해서 strategy로 발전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실 전략을 공부할 때는 기본적으로 전쟁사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 왜냐하면 역사는 수없이 반복이 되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면요. 전략이라는 것은 무엇을 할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결정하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내가 삶을 살아갈 때 더 나은 삶, 성공하기 위해서 전략을 수립한다고 할 때 어떻게 하라는 의미가 되느냐라고 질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에 대해서 제가 이제 답변을 드리자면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만약에 우리가 직장인인데요. 업무에 대해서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가짓수는 엄청나게 많이 이제 뭔가 일을 하는데 그 사람한테 1년 정도 업무를 하고 나서 당신이 했던 업무 중에 가장 중요한 업무가 무엇이고 그것에 대해서 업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이 대답에 대해서는 답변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의 이제 문제점을 살펴보면 어떤 게 있냐면요. 본인이 본인 사수한테 예를 들어서 업무를 인계를 받고 하고 있는데 그냥 시켜서 주어져서 좀 수동적으로 어떻게 보면 관행적으로 하고 있을 뿐이지 이 업무가 도대체 왜 필요한 업무인지, 아니면 이 업무는 지금 불필요하기 때문에 제거해도 되는데 마치 내가 이제 이 업무를 하고 있다가 하나를 이제 제거하면 또 다른 업무가 주어질까봐 방어하는 또 측면에서 그 업무를 계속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하게 되는 경우를 많이 보거든요. 그런 분들은 전략적으로 사고하는 방법을 전혀 모르시는 거고, 아니면 알지만 실행을 안 하시는 거일 수 있고요. 전략적으로 실행하는 경우는 저의 사례를 굳이 들자면 저는 직장 상사분한테 이런 보고를 자주 드렸어요. 정기적으로 만드는 한 달에 한 번씩 보고하는 내용이 있는데 지금 제가 살펴보니까 이 보고서를 읽는 사람 자체가 거의 없는 것 같고 저희 예를 들어서 임원분도 안 보시는 것 같다. 근데 이 업무를 굳이 제가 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만 말씀드리면 상사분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키웨스트 저놈이 일하기 싫으니까 핑계를 대고 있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그렇게 그냥 없애겠다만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제가 이제 10가지 업무를 하고 있다 그러면 5가지 업무는 유지하고 5가지를 만약에 없앴다라고 가정하면 그 없앤 업무에 대해서는 이렇게 없애는 대신에 제가 더 부가가치가 있는 이러이러한 업무를 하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제1의 우선순위를 쫙 정리한 다음에 10개가 있는 거를 또 한 7개 정도로 줄이면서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런 이제 방식이 전략적인 사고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왜 사람들이 그런 전략적 사고를 잘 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선택 장애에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무슨 의미냐면, 제가 이렇게 실제 직장 상사로서 직원들을 지도도 해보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가르쳐 보면 어떤 반응이 주로 나오냐면, 10가지 업무에 대해서 시간을 줄 테니까 이 업무를 줄일 수 있는 거를 한 3가지 정도를 골라와봐. 그 업무의 중요 비중을 또 정리를 해갖고 갖고 와봐라고 얘기했을 때 대부분의 직원들은 어떻게 하냐면 한두 가지 정도 줄일 수 있나 없나 정도를 고민하고 이렇게 답변을 해요. 제가 하고 있는 업무는 다 중요해요. 그래서 줄이기 힘들어요. 그런데 왜 그렇게 답변하냐면 이 10가지 중에서 몇 가지 업무를 줄이는 순간 그동안 나는 쓸데없는 일을 해온 사람이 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생각은 너무 과거에 이렇게 얽매이는 생각이고, 제가 오늘 강조드리고 꼭 전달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지나간 일은 그냥 지나간 일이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성장하고 잘 되기 위해서, 일을 잘하기 위해서 회사도 발전하고 나도 발전하고 이런 개념으로 점점 나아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결국은 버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중요하지 않은 것들을 선택해서 버리고 중요한 것들을 이제 만들면서 나아가는, 그렇게 정리해 나가는 것이 처음에 말씀드린 마이클 포터 교수님이 말씀하신 전략의 개념이죠. 하지 말아야 할 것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전략적으로 그 10가지 중에서 어떤 것들이 중요한지를 골라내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요즘 그 젊은 친구들이 많이 하는 것 중에 이상형 월드컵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연예인 같으면 송승헌, 정우성 둘 중에 누가 좋아? 그러면 뭐 나는 송승헌, 나는 정우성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이제 1번 업무가 있고 10번째 되는 업무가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1번, 2번하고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두 가지 비교해서 어떤 게 중요해? 둘 중에는 2번이 중요한데. 그럼 이제 1번은 떨어졌죠. 이런 식으로 계속 비교를 해가지고 하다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것과 가장 중요하지 않은 것들이 구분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10가지를 동시에 놓고 구별을 하려고 하면 쉽지 않은데 하나하나 1대1로 붙여서 대결을 이렇게 붙여보면 조금이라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렇게 해서 나머지 남은 것들을 또 두 개를 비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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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다 보면 결국 중요한 1번부터 별로 중요하지 않은 10번 정도 되는 일까지 그렇게 구별을 하실 수 있을 거고, 그 중에서 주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지워나가야 되는 업무를 선택을 하셔야 되고 보다 중점적으로 할 수 있는 업무를 고를 수 있어야 되죠. 이게 왜 좋냐면 10가지 일을 하다가 만약에 한 3가지만 줄여도 3가지를 업무하는데 들어가던 시간을 나머지 중요한 7가지 업무에 투입을 함으로 인해서 보다 효율적이고 좋은 성과를 얻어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 저는 이렇게 오늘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요약을 드리면, 자, 전략이라는 것은 해야 할 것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결정하는 것이다. 마이클 포터 교수님의 그 전략의 정의를 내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살아가는 동안에 매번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시간 속에서 살아가잖아요. 오늘 알려드린 전략적인 사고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다 효율적이고 현명한 선택을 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블록체인 Insight by 키웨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